그리고 배추. 아우, 보기만 해도 예쁘죠? 안녕하세요. 일꾼TV의 일꾼맘입니다. 오늘 이제 고구마 김치를 담을 건데, 고구마를 꼭 구워서 먹거나 쪄서 먹거나 할 때 꼭 김치를 드시잖요. 그래야지 속도 개운하고 소화가 되는 것 같고 그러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고구마랑 김치랑 같이 먹을까? 그리고 영양가도 어떻게 맞출까? 그래가지고선 고구마, 사과, 배추 그렇게 해서 고구마 김치를 한번 담아 볼 겁니다. 고구마랑 김치랑 아주 찰떡궁합이듯이 고구마랑 사과도 궁합이 아주 아주 잘 맞는답니다. 이왕이면 궁합 맞는 것끼리 이렇게 해 먹으면 좋잖요. 사람도 마찬가지죠? 궁합이 잘 맞으면 서로 더 잘 살지 않것이요? 그래서 음식도 궁합이 맞는 게 좋아서 세 가지가 궁합이 찰떡궁합이어서 이렇게 김치를 한번 담아보렵니다. 고구마랑 사과는 납작납작하게 썰어주세요. 그래야 먹기도 편하고 아주 아주 좋답니다. 자, 고구마랑 사과랑 썰어볼게요. 고구마 껍질째 하기 싫다 그러면은 이걸 껍질을 벗기셔도 되는데, 저는 깨끗이 씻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썰어줄 겁니다. 사과도 깨끗이 씻어서 껍질까지 할게요. 요것도 나박나박 썰어줄게요. 고춧가루 2스푼을 먼저 넣고 요걸 버무려 줄게요. 빨간물이 들게. 매실청 2스푼도 먼저 넣어줄게요. 하나, 둘. 고구마에도 단맛 있고 사과에도 단맛 있고 이래가지고선 설탕 안 넣고 그냥 이렇게 매실청만 2스푼 넣어서 같이 버무려 줄게요. 이걸 이렇게 안 버무려 놓으면 고구마랑 사과랑 또 색깔이 변하잖아요. 갈변색으로. 그래서 고춧가루도 배고 그 다음에 그 색깔도 변하는 걸 막기 위해서 미리 이렇게 버무려 줍니다.
넌 그냥 가만히 있어. 다 내가 해줄게. 양념 준비하는 동안 넌 그냥 가만히 있어. 내가 알아서 다 버무려 줄 거야. 찹쌀가루 한 스푼을 이렇게 물에 개가지고 팔팔 끓으면 찹쌀풀을 넣어줄게요. 이래가 찹쌀풀을 끓여주세요. 이렇게 찬물에 식혀주세요. 찹쌀풀 한 스푼으로 끓여놓은 거 둘게요. 그 다음에 생고추 갈아 놓은 거, 액젓 4스푼, 소금을 약간 넣든지, 마늘 1스푼, 생강즙 2분의 1스푼. 생강을 그냥 넣으셔도 되고 생강 가루를 넣으셔도 되고 생강즙을 넣으셔도 된답니다. 이제 이래갖고 버무려 주세요. 고춧가루를 일단 2스푼 더 넣을게요. 그리고 좀 이따가 부족한 것 같으면 조금 더 넣을게요. 고구마하고 사과하고 버무려 놨던 거 이렇게 넣어주세요. 좀 버무린 다음에 이거 배추, 아우, 보기만 해도 예쁘죠? 배추를 5, 6잎 정도 넣고 이렇게 버무려 주세요. 그냥. 고구마 자를 때 하얀 진액이 숙변 제거, 대장암, 폐암에 좋대요. 그리고 식이섬유도 엄청 풍부하잖아요. 다이어트에도 좋은 고구마, 그 다음에 식이섬유가 풍부한 사과, 식이섬유가 풍부한 배추, 이렇게 세 가지가 합쳤으니까 얼마나 더 좋겠시오. 근데 이거를 갖다가 또 매일매일 먹을 수가 없잖아요. 근데 이렇게 김치를 담아서 드시면은 이걸 갖다가 매일같이 드실 수 있으니까 저절로 다이어트에도 좋고 숙변 제거, 장청소에도 좋고, 그래서 이렇게 김치로 담아서 한번 드셔보셔요. 기름을 이렇게 좀 둘러주세요. 약불로 줄여주세요. 뚜껑을 덮어갖고 한 3, 4분 두세요.
고구마 김치 드시다가 찐 고구마가 먹고 싶어 그러면 이렇게 볶아가지고 그냥 드셔도 맛있고, 아유 군침 도는 거 봐요. 이렇게 덮밥을 해서 먹어도 아주 아주 맛있고 좋답니다.